그나저나 네 실수 때문에 왜 나까지 이렇게 고생을 해야 하냐고! 얘네들 마법사 샤드의 제자들인데? 어쨌든 얼른 스케치북을 되찾아서 왕자가 스케치북에서 빠져나오는 걸 막아야 해.
오! 맞다! 스케치북을 가져오면 다른 스케치북 10개랑 바꿔준다고 하자!
그거 좋지. 시작해볼까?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
어? 뭐야, 미친 건가? 내가 좀 심했나?
문 닫아!
왜?
황사, 황사, 미세먼지!
뭐야, 날만 좋은데. 어휴, 됐다 됐어. 내가 닫는다.
얼른 이불 푹 덮고 자.
뭐?
잠들어라, 잠들어라.
기가 막혀. 지금 최면 거는 거야?
뭐냐 얜? 빛이 들어오는 스케치북을 주면 똑같은 스케치북이 10개 공짜!
어머나, 어쩜 이런 좋은 기회가. 얼른 사야겠네.
이것들이!
우유가 다 쏟아졌어. 이를 어째, 시간이 없는데.
밀가루 배달 왔습니다.
밀가루는요?
<laughs> 여기 있죠. 어? 분명 밀가루를 가지고 왔는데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어떡해. 오픈 파티 때 빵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광고를 했는데 난 거짓말쟁이가 돼버렸다고요.
아유, 미안해서 어쩌죠.
미안. <laughs> 가위가 잘 드나 실험 좀 해봤지.
우와, 빵집이 생기다니 정말 좋아, 행복해.
빵은 어디 있는 거야?
어라, 이건? 아, 왜 하필 지금이야?
오늘 새로 문을 연 빵집에 재료에 문제가 생겨 빵을 만들 수 없게 되었어요.
뭐? 나 지금 그 빵집에 가는 길인데?
빵을 먹을 수 없는 거야?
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남은 재료가 있답니다. 바로 있는 재료라곤 설탕과 달걀밖에 없잖아.
어? 지금 장난하냐? 그걸 가지고 뭘 하라고?
설탕만 있으면 멋진 예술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.
정말?
지금 당장 슈가 크래프터로 변신해 위기에 처한 빵집 언니를 도와주세요.
좋았어.
정말 죄송합니다. 재료에 문제가 생겨서 빵을 드릴 수 없...
되었지만 대신 다른 선물을 마련했어요.
에?
<laughs> 설탕과 달걀 흰자로 마술을 보여드리죠.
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마술이랍니다.
이것은 설탕가루와 젤라틴, 달걀 흰자를 섞은 반죽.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혹시...
신기하다.
이게 뭐야?
<laughs>
너무 예뻐서 눈물 나려고 그래.
누군지 모르지만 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
이런 이럴 줄 알았으면 설탕까지 몽땅 다 못쓰게 만들걸. 아니, 그렇잖아도 기분 나빠 죽겠는데. 에이, 사과 안 해?
아, 벌써 미션을 수행했어!
이제 스케치북 되찾는 게 문제가 아니네. 벌써 왕자는 소원 스탬프를 모으기 시작했다고.
흥, 소원 스탬프를 모으지 못하게 하면 돼. 샤드님이 방법을 알려주시겠지.
슈가크래프터 소피,
슈가크래프터 스피넬,
오늘의 임무 완료!
미션 클리어!